안녕하세요. 십 분의 책 한 권을 풀어준 수학쌤 이학주입니다. 오늘은 습관디자인 사십오 마지막 시간이고요. 어, 한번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어, 오늘 질문은요. 내가 추구하는 단 한 가지 일 퍼센트는 이라는 걸 질문을 던져봤고요. 어, 제가 바로 이제 답을 하자면 저는 이제 최고의 아빠와 그 다음에 존경받는 남편, 최고의 선생님, 이 세 가지를 제 인생의 최고의, 어, 세 가지 가치로 삼고 있고요. 핵심 가치로 삼고 있고요. 이 가치를, 어, 지키고, 어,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내가 행동을 하고 생각을 해야 될지를, 어, 항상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한정된 기간의 압도적인 노력이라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이제 데드라인이라고 하죠. 이 데드라인을 정해놓고 그 사이에 있는 압도적인 노력을 할 수 있는 어떤, 어, 힘을 농축해서 그대로 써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랬을 때 우리는 어떤 걸 얻을 수 있느냐? 압도적인 성취감, 그 다음에 자기 신뢰감, 그 다음에 지금 당장 할 수 있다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마음을 먹는다면, 아, 한정된 기간 안에 압도적인 노력을 통해서 압도적인 성취감과 압도적인, 어, 자기 신뢰감을 얻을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 일 년 중에 이런 어떤 압도적인 노력을 할 수 있는 기간을 꼭 정하시고 그걸 성취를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나의 현재의 점과 미래의 점을 연결하여 별을 그리고 있는가? 이것서 중요한 점은 별을 그릴 때 한 선으로 그대로 연결해서 그리는 거지 잘라서 그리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나의 어떤 미래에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모습과 그 모습과 연결되는 현재 오늘을 살고 있는 나의 모습이 어떤 면에서 연결이 되고 있고 어떤 실천을 하고 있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꾸준한 나의 미래를, 미래의 별을 그리기 위한 실천을 오늘도 꼭 하시기를, 어, 응원합니다. 그 다음에 마음과 행동, 마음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그 다음에 습관이 바뀌고, 그 다음에 인격이 바뀌고, 운명이 바뀌고, 결국은 인생이 바뀐다는 부분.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부분이 굉장히 크게 결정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의 인생은 바뀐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 부분이 습관으로까지, 그러니까 좋은 습관으로 이어질 때까지 꼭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가, 무엇을 위해 살고 싶은가, 어, 라는, 어, 질문을 어, 살면서 수-, 사는 순간순간마다 저에게 던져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목적의식과 어떤 미션을 완수해야겠다는 그런 어떤 미션에 대한 생각을, 어, 가지고 우리가 살아, 살아가게 되면, 어, 목적의식이 있는 삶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과녁이 없는 화, 과녁이 없이 화살을 쏠 수는 있지만 절대 과녁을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런, 그러기 때문에 과녁, 즉 목적을 꼭 만들어 놓고 그 목적을 주시하면서 계속적으로 제 마음에 품고 사는 삶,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무엇이 되고 싶은가 보다 어떤 순간에 행복을 느끼는가, 그러니까 무엇이 되고 싶은가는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이 깔려있는 게, 어, 다른 사람의 눈에 어떻게 비치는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기준을 염두에 두는 거라면 어떤 순간에 행복을 느끼는가는 전적으로 나의 기준을 맞춰놓고, 어, 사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부의 측면, 그러니까 재산이라든가 뭐 자동차라든가 뭐 사는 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포인트를 잡지 마시고 내가 과연 어떤 순간에 행복을 느끼는가를 잘 파악하셔서 그 행복을, 어, 유지하시고 또 나의 성장과 그 행복을 결부시키는 삶이, 어, 결국은 종래에는 행복한 삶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소는 행복을 비추는 빛이다. 미소의 연쇄 반응. <clears throat> 우리가 미소라는 거는 전염성이 있는 거죠. 물론 화내는 거, 짜증내는 것도 전염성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화냄과 짜증, 즉 부정적인 감정보다 더 강한 긍정적인 빛을 비춘다면 그 미소는 연쇄 반응, 그 긍정의 연쇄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도대체 어떤 반응들이 나오는 걸 잘 살펴보셔야 돼요. 긍정인가 부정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누군가와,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력을 주고 사는 삶이, 삶인지 꼭 체크를 해보시고, 이왕이면, 이왕이면이 아니고요. 무조건 긍정의 에너지를 주는 삶을 사시기를, 어, 기도하고 응원할게요. 감사는 결국 행복이라는 거죠. 같이 가는 거죠. 친구처럼 어깨 동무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의 도움을 받고 살았는가를 생각하게 되면, 어, 감사를 습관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 아기 때부터 이 성인이 될 때까지, 또 이제 결혼을 해서 아이들을 낳을 때까지 낳고 키우는 상황이 지금의 삶을 살면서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고 살았는가 하면은 정말 셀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고 살았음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한 번쯤은 꼭 곰곰이 곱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의 감도와 행복의 센서를 기르자. 아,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행복을 느끼는 데 있어서 너무 무감해, 무감각해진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의 마음으로 행복과 감사의 마음을 갖는다면 좀 더 밝고 좀 더 미소 짓고 좀 더 친절하고 좀 더 웃는 삶을 살 수 있겠죠. 근데 우리의 행복과 감사의 감도가 너무 지금 무뎌지다 보니까 어, 정말 정말 큰 일이 아니면 우리는 웃거나 뭐 기뻐하거나 그런 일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감사하거나.
의도적으로 노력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충분히 이 감도를 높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행복 체질이 되면 불행과 불운은 없는 것과 같다. 어, 당연하죠. 행복이라는 게 모든 거에 대해서 우리는 이 불행과 불운을 행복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나에게 일어나는 일을 전부 행운의 씨앗으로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이 능력만 갖춰진다면 어떤 상황에 처하든 간에 어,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결국 행복이라는 거는 내가 선택을 하고 내가 그 행복을 쟁취하는 거지, 절대 행복은 나에게 오는 건 아닙니다. 제가, 어, 내가 자발적으로 스스로 행복을 쟁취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랄게요. 아주 행복해요, 진짜. 그렇게 되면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 내가 가장 행복한 일, 독, 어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독서와 독서 리뷰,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으로 독서 올린, 독서 영상 올리기, 그다음에 산책하기, 여행하기, 어, 맛있는 음식, 즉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좀, 좀 새로운 식재료 이런 부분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서 이 새로운 식재료에 대한 음식 굉장히 중요한 저의 삶에서, 어, 행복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중요한 점은 우리가, 음, 긍정과 행복과 감사라는 거는 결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훈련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그 존 고든의, 어, 뭐 원어드라든가 아니면은 뭐 인생 단어 이런 데 보면 나오지만 이 존 고든도 결코 처음부터 긍정적인 사람은 아니었대요. 지금은 긍정 리더십의, 어, 대표 주자인데요. 그분도 이제 부정적인 삶을 살았는데 그걸 바꾼 거죠. 훈련과 어떤 연습을 통해서. 나 모든 것이 잘 풀리는 사람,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는 사람, 즉 준비된 행운이 되는 거죠. 이거는 뭐 그냥 내가 뭘 할 때마다 무조건 잘 풀리는 게 아니고 다 잘 되는 게 아니고 준비된 어떤 노력을 통해서 행운이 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한 방은 없습니다, 인생은. 그럼 기본 전제 조건은 무엇이냐? 이런 어떤, 어, 마음을 갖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우선 나의 선택이 있어야겠죠. 나는 행, 행복과 감사와 기쁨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 거기에 따른 노력, 훈련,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의식적으로 감사와 실천을 하는 삶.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작지만, 어, 감사하는 삶 중요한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어, 작년부터 하고 있는 감사하는 삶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어, 카카오톡을 보면, 어, 지인들의 생일이 뜨는데 그 생일 때마다 작지만, 어, 선물을 하나씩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인들도 예상치 못한 선물로 인해서 굉장히 기뻐하고, 물론 제일 기쁜 건 저인 것 같아요. 베품을 통한 기쁨.
나눔을 통한 어떤 감사를 표현하는 삶, 이를 통해서 제가 제일 큰 수혜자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다시 한번 내 인생에서 감사한 분과 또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행복을 선택하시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